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 첫 영상을 올린 지 딱 두 달 되는 날이에요. 오늘 발렌타인데이인데 이제 두 달 된 기념으로 제가 채널을 오픈하기 전부터 생각했던 공약을 하나 걸려고 하거든요. 왜 다이어트도 사람들이 살을 빼기 전에 다이어트 한다고 여기저기 막 소문을 내놓으면 압박감 때문에 더 결과가 좋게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저도 공개적으로 얘기를 함으로써 배우고 싶었던 게 하나가 있어요. 짜잔! 유클렐레거든요. 여기가 지금 다 자개문이라서 되게 예뻐요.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랑 여기 이 테두리가 다 자개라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예쁜데 그냥 관상용이에요. 왜냐면 연주를 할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처음에는 기타를 배우려고 했었는데 기타가 너무 무겁기도 하고 배우기가 어렵더라고요. 기타 치는 친구가 말해주기를 야, 너 여자들은 이게 더 편하다. 이게 더 배우기도 쉽고 가볍고 그러니까는 기타 말고 유클렐레를 배워라 해가지고 이걸 샀어요. 일단 관상용이에요 진짜. 그냥 가끔 꺼내가지고 아 예쁘다, 나에게 악기가 있지 하고 다시 넣어놓는 그런 용인데, 구독자분이 천 분이 됐을 때 이거를 튕기면서, 너무 못하는 티난다. 이거를 튕기면서 연주를 하면서 노래를 한 곡을 이렇게 부르는 커버 영상, 유클렐레 연주하면서 커버하는 영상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노래 실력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중학교 때 친구들하고 셋이서 합창단에 들어가려고 오디션을 봤었거든요. 그 셋 중에서 둘 다 붙고 저만 떨어졌어요. 그 붙은 친구들이 다시 가보자. 합창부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한번 오디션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선생님이 직접 피아노를 연주를 하시고 제가 옆에 서서 불렀었거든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친구 두 명은 삼 년 동안 대전에서 이제 합창단 활동을 하면서 시 대회에도 나가고 그랬었는데 저는 그럴 기회가 없었어요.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손톱이 연주하기에 되게 안 좋은 손톱을 타고 났어요. 왜냐면 손톱이 지금 되게 바짝 자른 거예요. 되게 바짝 자른 건데도 그래도 손가락보다 손톱이 더 튀어나와 있거든요. 손톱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손이에요. 얘를 아무리 바짝 잘라도 이렇게 손톱이 더 위로 튀어나와 있어서 여기를 손가락 끝에 이, 이 손 부분으로 잡아야 되는데 저는 손톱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미끄러지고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배우기에 좀 의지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핑계를 대기에 너무 좋은 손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악기 하나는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거 산 걸 거 아니에요. 이 예쁜 거를. 그래서 지금 이 여기에 붙일 꽃 스티커도 지금 오고 있는 중이에요. 주문을 했어요. 이거 왠지 붙이면 더 나만의 유클렐레가 돼가지고 연주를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 영상을 올리자마자 연습에 얼른 빨리 이제 들어와가지고 내년 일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정도면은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되는 시간이잖아요. 그쵸? 일 년 정도면. 지금은 구독자분이 이백 몇 분이 되셨으니까 나머지 이제 팔백 분 정도를 채울 때까지. 그리고 이거를 연주를 코드를 여러 개를 막 잡아가면서 이거를 막 위아래로 당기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앞으로 밑으로 내리는 것만 알았는데 내렸다가 올렸다가 <laughs> 내렸다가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하던데 어디 찾아가서 배우진 않을 것 같고 집에서 독학으로 영상을 보고 배워서 전곡을 하나를 커버하는 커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노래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신청곡도 받을까요? <laughs> 아니야, 내가 할 줄, 할 수 있는 노래 선에서 해야 되니까 그 노래는 알아서 하고, 누구를 위한 이벤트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벤트도 아니죠 사실. 그냥 제가 그냥 열심히 배우기 위한 그런 게 필요할 뿐이에요. 그런 kick in the butt, little kick in the butt을 위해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구독자가 천 분이 되셨을 때 여기다가 영상을 올려서 썸네일용으로 포즈를 하나 잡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짠! 고개를 좀 숙여야 여-, 연주하는 것 같나? 팔이 너무 이렇게 올라가 있나? 이렇게 하나? 하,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도 이거는 작고 싸기라도 하지. 그 전에 제가 기타를 샀었는데 기타 가방이랑 픽이랑 이것저것 다 샀었다가 그 새 거 그대로 그냥 팔았어요. 다시. 이번에는 케이스 가방 갖고 어디 뭐 수업이라도 갈 줄 알고 <laughs> 가방 샀는데 집 밖을 나갈 일이 없었고요. 아, 여기다가 이거를 뭘 꽂으면 그 한 옥타브 올라가는 거? 이름 뭐라고 하더라? 아무튼 그거가 있어야 연주를 할 때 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좋다 그래가지고 샀는데 그것도 어떻게 하는 줄도 모르고 써본 적이 없어요.
Yeah.
하지만 공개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게 된 이상 열심히 배워서 부족한 실력이나마 커버하는 모습을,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천 분이 되는 그날, 이천이십 년이 될지 이십일 년이 될지 이십이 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날이 오겠죠? 열심히 하다 보면 채널이 성장을 함과 동시에 저도 함께 인간으로서, 취미를 가진 인간으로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